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알타리 무를 수확하려고 그래요. 알타리 무를 심은 지가 지금 저희는 8월 29일 날 심었고요. 이제 오늘이 촬영 날짜가 10월 16일. 그래서 이제 약 한 48일 그 정도 되나요? 48, 9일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대충. 그래서 이제 이 알타리 무는 씨앗을 파종하고 보통이 이제 50일 내외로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50일 내외로 이제 수확을 하는데, 이제 빠르게는 40일서부터 이제 늦게는 60일까지 이렇게 수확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알타리 무를 이렇게 뽑아보면은 요 직경이 약 2, 3cm 정도, 그 정도 됐을 때에 이제 뽑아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알타리가 예쁜 알타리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요것은 이제 47, 8일 됐어도 이제 이 크죠. 그래서 이게 작은 거 큰 거 이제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대충 보면은 약 한 이제 10cm 이상에서 이제 18cm 정도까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 정도 되면은 이제 이 정도 됐을 때에 이제 뽑아서 김치를 담가 놓으면은 이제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너무 이제 조금 늦게 한다 그러면은 좀 질겨지거든요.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50일 전후로 하되 50일 이제 이렇게 조금 앞당겨서 이제 50일, 45일에서 이제 50일 요 사이에 이렇게 하면은 아주 예쁜 이제 무가 이렇게 이제 총각무가 이제 이렇게 탄생이 되는 거죠. 알타리 무, 총각무 그러죠. 이 김치 담그실 때에 꼭 이제 이 잎을 이용하시라. 이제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잎에는 이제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잎에는 비타민 C가 아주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사과의 약 한 10배 정도 이렇게 들어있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알타리 이렇게 무 이제 김치 담글 때에는 꼭 이렇게 잎을 살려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담가 놓으면은 아주 영양 아주 만점인 요 김치가 되겠죠. 이제 예쁘죠. 알타리 무가 아주 이제 47, 8일 이렇게 돼서 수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주 예쁜 모양이 이렇게 탄생을 해요. 여기 보면. 자, 어제 이제 비가 와서 좀 이제 땅이 질긴 하네요. 땅이 진데, 예, 이 모양을 이렇게 보면은 상품 가치가 좋은 A급 이제 그런 모양이 되겠네요. 이제 오리지널 알타리 무 모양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조금 지려서 흙이 조금 묻어서 그렇지만은 여기, 자, 이거는 좀 큰데 이거 한번 큰 걸로 한번 뽑아볼게요. 아이고, 이거 솎아주기가 좀 잘못된 거다. 크다고 생각했더니만, 자, 이렇게 이제 47, 8일 이렇게 되면은 얘가 무 상태가 이제 고르고 좋죠. 알타리 무가 이제 이렇게 됐을 때가 50일 전후로 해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된다. 파종을 하고 50일 전후로 해서 이제 이렇게 47, 8일 동안 이렇게 돼서 이렇게 수확을 하게 되면은 알타리가 이렇게 모양이 아주 이쁜 모양이 잘 나오게 된다. 이제 요거 이제 그 100% 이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솎아주기를 잘못해서 작은 거. 네, 이렇게 모양이 아주 알타리 무 모양이 아주 이쁘죠. 네. 자, 오리지널 그 알타리 무 모양이 아주 제대로 나온 거예요. 네. 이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파종을 하고 50일 전후로 하는데 50일이 이제 넘어가서 이제 계속 날짜가 길어질수록 얘들은 이제 조직이 좀 너무 이제 질겨지죠. 그래서 너무 딱딱하고 맛이 조금 덜해요. 그렇기 때문에 50일 전후로 하되 50일, 45일에서 50일 사이에 이렇게 수확한 게 아삭아삭하니 아주 맛있는 알타리 무가 된다. 이제 그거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또 알타리 무 또 이렇게 수확하면서 또 영상 올려드리고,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따 예쁘다. 알타리 무 봐. 잘생겼네. 이렇게 쪽쪽 이렇게 아주 A급이네.